자, 여기서 우리 L 소리를 R 소리, 우리가 한국인들이 흔히 구분하지 못하는 L과 R 두 가지. L 소리를 R 소리로 잘못 발음하면 grass, grass. 이거 뭐예요? 이거 풀이죠, 풀. 네, 이렇게 뜻이 달라지니까 발음 조심해야 된다는 거. 네, 그래서 정확한 발음이 중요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엄마들을 위한 파닉스 시간입니다. 우리가 벌써 Come On Phonics 기준으로 4권에 왔습니다. <laughs> 네, 2권은 건너뛰었지만 그건 우리끼리만 쉿. <laughs> 네, 4권입니다. 자, 이번 책에서는 무엇을 배우는지 한번 목차부터 훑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목차 유닛 1에서는요, 우리 자음 L과 다른 자음이 함께 있을 때 둘이 합쳐지는 소리, 자음 blending이라고 하는데 그거 L 발음과 blend 되는 것들 살펴볼 거고요. 유닛 3, 4에서는 역시 자음 R과 blend 되는 자음 R blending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유닛 5, 6에서는요, 자음 S와 다른 자음이 연달아 소리 날 때 어떻게 소리 나는지 배워볼 거고요. 마지막으로 유닛 7, 8에서는 이중 자음들, 자음이 두 개가 있다고 해서 그 두 자음이 각각 소리 나는 것이 아니라 전혀 다른 새로운 소리를 만들어내는 것들, 이런 거 우리가 이중 자음이라고 하고 그 소리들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유닛 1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L blending 자음들이에요. C와 L, G와 L, P와 L이 같이 있을 때 소리 한번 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클. 자, 크을이니까 클 하시고 뒤에 있는 우리 A 입 크게 내기로 했어요. 그래서 clap, clap. 요 A 잡아주시고 클. 자, L 소리가 유지되기 때문에 을 하고 잠깐이라도 유지되는 L 소리를 들려주세요. 그래서 clap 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에 P 하고 터지는 이 유지되지 않는 새는 소리 터지듯이 P 하고 내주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 glue예요. 자, glue이 오늘 배울 소리지만 뒤에 있는 으 소리도 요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알려드리자면 우리가 3권 끝에서 우리 U 소리를 배웠는데 책에는 EU라고 U1 소리밖에 없었지만 제가 U2 소리도 알려드렸어요. 으 소리였죠. 그게 바로 여기 있는 glue 할 때 소리입니다.
그래서 glue 아니고 glue, 으 소리라는 점. 자, 다음으로 plum. 자, U는 여기서 혼자 있어요. 그래서 단모음 U, 어 소리로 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plum, plum 하시면 되겠습니다. 페이지 넘겨서 에코. 자, 또 여러 가지 소리, 더 많은 소리 한번 읽어볼게요. 자, clap 앞에 나왔던 clap부터 clam, clam. 그래서 clam chowder 들어보셨죠? 우리 조개 스프. 네, 거기에 있는 clam입니다. clam. 자, 세 번째 clip, clip 하실 건데요. 자, 여기 있는 I가 단모음 I이기 때문에 clip 아니고 clip, clip 라고 소리 내주셔야 되고요. 밑에 glue, glue. 두 번째 것은 glove. 자, V 소리까지, V 소리까지 내주세요. glove 이고요. 세 번째 glass, glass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조심할 것은 A 입 크게 벌려주시고 스, 으 하는 으 소리 넣지 않고 날카롭게 스까지만 하고 끝내셔야 된다는 점. 그래서 다시 한번 읽어보면 glass, glass 하시면 되는데요. 자, 여기서 우리 L 소리를 R 소리, 우리가 한국인들이 흔히 구분하지 못하는 L과 R 두 가지. L 소리를 R 소리로 잘못 발음하면 grass, grass. 이거 뭐예요? 이거 풀이죠, 풀. 네, 이렇게 뜻이 달라지니까 발음 조심해야 된다는 거. 네, 그래서 정확한 발음이 중요합니다. 자, 세 번째 줄 plum. 요거 앞 페이지에서 말씀드렸던 거고, plate에서는 A가 장모음 A 소리 났죠. 그리고 plate 하고 t까지 소리 있다는 거. 그냥 plate까지만 하면 이렇게 읽을 때도 물론 있죠. 문장에서 뒤에 이제 자음이 뒤따라 나올 때 plate 하고 받침 소리로 끊어 읽기도 하는데요. 요거 지금 혼자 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받침 내지 마시고 여기서는 t 하고 발음 다 내시는 거 이렇게 훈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뒤에 모음이 나올 때 왜 이렇게 소리를 끊어먹지 않고 끝소리까지 다 내게 연습을 하냐면 뒤에 모음이 나올 때는 이게 연음이 돼야 되잖아요. 그때는 이 t 소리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자꾸 끝소리까지 빼먹지 않게 생략하지 않도록 가르치는 편입니다. 자, 세 번째 plane, 여기도 장모음 A, E, E까지 다 내주시고 은 하는 유지되는 N 소리 유지시켜서 마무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Plane 하고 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문장 읽기예요. 문장 읽어볼게요. TH 소리, 요 소리 떨리는, 유지되는 떨리는 소리로 자, 혓바닥 내밀고 the, the 이런 소리예요. There 이렇게 나는데, 자, 혀를 살짝 내밀어서 바람이 나갈 때 이 바람의 진동을 일으키기 위해서 바람이 귀를 살짝 막고 있죠. 그래서 하시는데 이 발음을 안 해보신 분들에게 가르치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혀는 내밀었는데 바람이 하면서 혀를 이렇게 떨어줘야 되거든요. 그런데 바람을 내보내지 않고 목으로만 소리를 내시는 거예요. 그럼 어떤 일이 생기냐면 이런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그때는 이렇게 바람을 느껴보세요. 자, 바람이 나오죠? 그러면 바람이 나오게 바람 내보내는 훈련을 시켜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고 바람 입으로 바람 내보내는 훈련 먼저 하고, 자, 혓바닥 내민 상태에서 바람을 아까처럼 바람 내뱉으세요. 해야 요 소리가 나오더라고요. 요게 실제로 저희 수업에서 요 th 발음 못 내는 학생을 가르쳤던 방법이에요. 그래서 there, R 소리 잡아주시고 R과 I가 연음돼요. There까지 나고 여기 또 떨리는 소리 Z로 날 거예요. 그래서 the, the입니다. There is a plate. 여기서 끝나기 때문에 t 하고 끝까지 소리 냈어요. There is a plate. 똑같이 there is a가 계속 반복되고요. Glove. There is a glove. There is a glass. 까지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밑으로 내려가 볼게요. 다음 문장 어부터 a plum에 연음될 거고요. zon 연음될 건데요. 자, o 나오면 한국 사람들이 무조건 o 하고 입을 모으는 게 습관이 돼버렸어요. 그런데 o의 소리는 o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단모음 o 소리 아, 장모음 o one 소리 o, 장모음 o2 소리 o, 이렇게 세 가지 있기 때문에 물론 이보다 더 많이 있지만 일단은 자, 우리가 배운 것은 이렇게 세 가지이기 때문에 여기서 o는 단모음 o의 소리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On 아니고 on. 입을 좀 더 우 할 때보단 벌려야 됩니다. On 하시면 돼요. 그런데 앞에 z와 연결이 되니까 zon처럼 발음하시면 됩니다. A plum is on the. 자, th 또 나왔어요. Th 엄청 많이 나오니까요. 처음 나왔을 때부터 올바른 발음을 익혀주셔야 나올 때마다 고생하지 않아요. 처음에 훈련을 열심히 하지 않고 대충 넘어가면 나올 때마다 틀립니다. 그래서 a plum is on the plate. 여기 장모음 A, play, A 입이 변해야 소리 변하는 거 알고 계시죠? Plate까지 내주시고요. Clip 할 건데, 자, 여기 P와 I가 연음이 되면서 pes가 아니라 빼 요렇게 쌍비읍 된소리 나는 거 우리 뭐라고 한다고요? 경음 났습니다. 경음. 그래서 clip is on, 여기도 on으로 연음. The glove. A clip is on the glove 하시면 됩니다. 자, milk is인데 여기도 연음되면서 kids 아니라 giz. 힘을 조금 빼시면 게가 더 자연스럽게 납니다. Milk is in. 자, 여기도 연음됐습니다. The glass. Milk is in the glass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한번 위에서부터 쫙 연달아서 읽고 맞춰볼게요. 자, 와다다다 나갈 거니까요. 중간에 숨 쉴 틈이 없어요. 문장 시작하기 전에 춤을, 아, 춤이래. <laughs> 숨을. 제가요, 이걸 들어보니까 영어 발음이 문제가 아니라 한국말 발음도 <laughs> 네, 한국말 발음도 정확하지 않은 것들이 종종 있더라고요. 이걸 어떻게 알았냐면 이 유튜브에서 자동으로 자막이 생성이 되잖아요. 그 자막을 봤더니 나는 똑바로 발음한다고 했는데 이 자막이 내 발음을, 한국말 발음을 <laughs> 잘못 알아듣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네, 물론 제 발음이 우리가 한국말은 좀 대충 발음하는 <laughs> 경향이 있다 보니까 넘어간 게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한국말도 더 또박또박 발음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노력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쫙 읽을 거니까요. 숨을 여기서 준비하고 땅 하기 전에 숨을 먹고 출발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문장 하나 끝날 때마다 빠르게 이거 훈련을 하셔야 돼요. 자, 준비 갑니다. There is a plate. There is a glove. There is a glass.
A plum is on the plate. A clip is on the glove. Milk is in the glass. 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연습 많이 하시고 우리 다음 소리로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